그때 그것을 지켜보던 노장 갈렙이 나를 보내주시. 하나님이 사십오 년 전에 이 땅을 우리가 찾으려 못 찾을 그때에 이미 이 산지를 우리에게 주기로 했는데 왜 우리가 가면 우리가 차지하면 될 텐데, 믿음으로 가서 나아가서 차지하면 될 텐데 왜 우리가 그걸 포기하느냐? 나를 보내주라. 나를 보내주면 내가 싸워서 정복할 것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이다. 아름다운 노년이 어디 있느냐? 갈렙처럼 믿음으로 사는 데 있다. 믿음으로 사는 자에게 믿는 대로 복을 주신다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갈렙처럼 아름다운 노년의 꿈을 꾸어가는 우리 교우들이 되시길 바라고, 어버이들이 되시길 바라고, 그리스도인답게 백발이 아름다운 노년의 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여전히 강건함을 유지하는 이런 갈렙의 모습은 오늘 갈렙을 닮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똑같은 분이시니 똑같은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갈렙의 믿음을 본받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 우리 육체가 뭘 먹느냐에 따라서 이 노쇠화되는 속도가 줄어들고 건강을 유지하는 그 비결이 뭐냐? 입에서 먹는 것을 조심해야 됩니다. 몸에 나쁜 걸 먹으면 그만큼 두드러기도 잘 나고 검버섯도 빨리 피고 그리고 몸의 모든 기능이 떨어집니다. 젊을 때 노년의 준비를 너무 안 해갖고 노년에 쓸 돈이 너무 없어. 그래갖고 음, 나이 들어 빈손이면 정말 고생을 많이 합니다. 같은 가난이라도 노년의 가난은 더 고통스럽습니다. 왜? 젊을 때는 돈 없으면 나가서 막노동이라도 하지요. 그러나 노년에는 막노동도 못합니다. 누가 써줍니까? 하나님께서 젊은 시절에 좋은 직업 주고 또 돈을 좀 모으게 해주실 때 함부로 낭비하지 말고 선한 일에 쓰시고 꼭 쓸 때만 쓰시고 일부는 저축도 하셔서 노년을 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랜 생활의 그 통솔력의 노하우 이런 것들을 살려서 갈렙이 나가 대승을 거두고 그 아낙 자손들, 거인 자손도 물리치고 그 차지하기 힘들다는 헤브론 산지를 자기 것으로 만듭니다. 이 아낙 자손이 들어있는 헤브론 산지를 점령할 것을 꿈으로 간직하고 있다가 사십여 년이나 기록 간직하고 있다가 그걸 지금 이루겠다고 말하는 용기 있는 노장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갈렙의 평생의 꿈이 노년에 이루어지는 걸 우리가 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노년이라고 포기하지 말고 뭐든지 해보려고 하는 이런 자세를 가요. 노년에 새로 서예학원에 가서 평생 글씨도 잘 못 썼는데 붓글씨를 배우는 노인들도 있습니다. 바둑을 배우는 노인들도 있습니다. 아, 이렇게 취미생활도 하고 집안에 화초를 키우며 정원사 기술을 배우는 이들도 있습니다. 노년에 뭐든지 하면 됩니다. 하다가 가면 되지 뭐. 왜 포기합니까? 강건함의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품이 없는 노인이 아니라 품이 있는 노년의 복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꿈이 있는 노년의 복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세 가지 복을 갖고 어? 받아서 살 수 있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못한 사람인데, 오늘 이 설교를 듣고 나도 할 수 있어 하는 믿음으로 받는 노인네는 이 복을 받을 것이고, 이걸 받는 어버이들이 또한 이 복을 누리실 것을 믿습니다. 이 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자녀들, 어버이들, 또 노년들 다 되어지시기를 두 손 들어 아멘 합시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